안녕하십니까. 정보시스템 감리 보안약점 진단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원격 게스트로 참여했더니 전화 인터뷰 같은 효과가 나와서 제 목소리가 조금 멀리 들린 것 같습니다. 아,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이번 주부터는 직접 녹음을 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소스 코드 가져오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감리 현장에서 진단원이 수행사에게 그 소스 코드를 요청하는데 이때 자바 코드만 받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러시면 안 되고 프로젝트 코드 전체를 받아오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세팅이라던가 소스 타겟 뭐 여러 가지 설정 파일들이 있는데 이거 전체 다 가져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 그 이유는 Secure Coding 점검 대상은 자바 소스뿐만 아니라 JSP, HTML, 그 외 property 환경 등을 다 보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가능하다면은 개발자의 개발 환경을 직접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바 소스만 보면은 필터라던가 security 설정, JSP, query XML 파일 등 보안 약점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Secure Coding 진단 툴에서 잘 검출이 되지 않고 진단원이 직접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 개발자 인터뷰할 때 개발 노트북을 가져오라든가 아니면은 직접 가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지금 보시고 계시는 소스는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에서 제공하는 샘플 프로젝트로 직접 build해서 서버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은 샘플 프로젝트를 서버에 올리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개발 환경으로 돌아와서 어, 보면은 여기 웹 구성 파일에 보시면은 웹 엑스엠엘이죠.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HTML 태그 필터가 보안 설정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Spring Security가 지금 이렇게 필터로 걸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가이드라인에서는 분석 설계 단계 보안 활동으로 어, 이 화면 같이 응용 아키텍처 관점에서 보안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라고 가이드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필터를 통해서 입력값에 대한 필터링을 하고 interceptor 또는 validator를 통해 요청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validator 보시면은 어, 입력 컨트롤에 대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폼 안에 보면은 input type이 hidden, text 이런 컨트롤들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이 프로젝트 웹 응용 그 property라고 있습니다. 글로벌 프로젝트, 여기서 보면은 global property 파일인데 여기 보시면은 디비에 대한 username, 패스워드 그리고 경로들이 그대로 평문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여기 배포본인 WAR 파일을 열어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property 파일이 여기 데이터베이스 user하고 패스워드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웹서버가 해킹됐을 때 이 파일이 노출되면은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연결이나 패스워드들이 그대로 노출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부분은 구현 단계 말 개발 보안 진단원이 확인해야 될 부분이지만 어, 설계 단계 감리 시 응용 시스템 감리원이나 시스템 아키텍처 감리원이 점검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보통 사업이 시작될 때 피엘들이 Eclipse를 말아서 개발자들한테 공유를 하거나 개발자가 개발 환경 세팅을 할 때 그때부터 볼 수 있는 부분으로 이게 전자정부 framework를 template으로 프로젝트 시작하면은 이런 것들은 이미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도 이 query가 들어있는 엑스엠엘도 다 보셔야 되고요. 어, 요즘 개발자들은 그렇지 않겠지만 이 동적 query를 사용하는지, 문제가 되는 이런 query문이 있는지, 아니면은 이런 XML 파일들도 다 봐야 됩니다. 어, 그리고 감리할 때 질문을 받는데 JSP 파일도 점검 대상이냐고 물어봅니다. 네, 당연히 점검 대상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브이오 객체인 데이터 파일에 대해서 내용을 보여줄 때 cout으로 감싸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소스 파일은 자바만 받는 게 아니라 다 받아와야 되는데 어, 예외적으로 이게 테스트 폴더만큼은 어, JUnit 테스트 plugin이 만들어낸 거라 이 폴더는 제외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 보안약점 진단원이 진단 tool을 돌려서 결과에 대해서 수정하는 지적도 좋지만 이렇게 보안 세팅이랑 점검해서 보안 약점 진단 보고서에 포함하면은 어, 좀 더 내용이 좋은 진단 보고서가 될 수 있습니다. 꼭 진단원이 저 부분을 보지 않더라도 설계 단계 감리 시 응용이나 시스템 감리원이 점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현장 감리할 때 산출물을 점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접 개발 환경을 점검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